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해볼 것은 브롤스타즈 모든 brawler 월드컵 주주 쉐이드까지 요렇게 했는데 팔십육 강까지 있는데 팔십육 강까지는 하지 않을 거고요. 육십사 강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Let's go! 자, 먼저 틱 대 베리. 틱은 이제 굉장히 귀여운데 베리는 조금 음? 뭔가 애정이 안 가요. 근데 더 좋은 거 비슷하거든요. 둘 다 투척이니까. 음, 근데 베리가 틱이 더 먼저 나왔으니까 틱 가겠습니다. 다음 그레이 대 드라코. 드라코는 제가 옛날에 가장 좋아, 제일 좋아했던 애, 얻고 싶었던 애. 근데 얘가 왜 그러냐면 엠버, 드라코 뭐 이런 애들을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빠바바바바박 하는 애. 엠버도 그냥 탄창이 세 발이 아니라 그냥 여러 발 쭉 나가잖아요. 모도 궁 쓰면 그렇고 드라코도 그렇고. 그래서 드라코가 좋습니다. 그리고 전설이니까 신화, 전설. 신화랑 전설은 천지 차이입니다. 그러니까 드라코. 켄지 대 펄. 켄지 보면 누가 생각이 납니다. 누군지 아실 거예요. 샌디, 스키크. 스키크 귀엽잖아. 이제 어? 귀엽잖아. 그리고 러프스의 친 스키크. 나니 대 칼. 칼은 <clears throat> 일단 나니를 제가 주로 이용을 많이 합니다. 일 대일에서. 그러니까 나니. 파이퍼죠, 무조건. 제가 요즘 파이퍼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, 그러니까 파이퍼. 포코 대 제키. 이거는 포코가 초창기 brawler니까 포코. 찰리, 팸. 찰리를 제가 써본 적이 없거든요. 팸은 옛날에 돌연변이 그거 할 때 한 번씩 써봤던 기억이 있어서 팸. 데릴 대 비. 비 보세요. 딱 보세요. 음. <clears throat> 귀엽잖아요. 근데 데릴 뭔가 그래요. 로봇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B. 에드거 대 진. 에드거 이건 어쩔 수 없어.
크로우가 스킨이 다 예뻐요. 그래서 크로우. 쉐이드, 스프라우트. 쉐이드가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. 어? 잘못 눌렀다. 아이고. 도그 대 체스터 둘 다 제가 안, 안, 안 써봤어요. 근데 저는 서포트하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데미지를 넣는 게 좋기 때문에 체스터. 그 다음 브록 대 샘. 제가 샘 이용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? 좀 브록 하이퍼 차지까지 있고 브롤패스, 브록 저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브록. 뭔가 다 셸리, 셸리. 셸리가 가장 가장 얻기 쉬운 brawler. 그러니까 셸리가 근데 굉장히 강해요. 웬만한 캐릭터들 다 잡잖아요. 공 무료, 무료 brawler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세요. 그래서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좋다 하는 말이고, 프랭크, 프랭크는 너무 느려. 뭔가 패치가 됐어도 느려요. 그래서 셸리, 자넷, 비비. 비비를 더 많이 써봤기 때문에 비비. 근데 자넷 재밌긴 할 것 같아요. 안젤로 대 러프스. 음, 러프스 이제 어, 스퀴크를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러프스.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. 불 대 타라. 어, 타라. 다이너마이크 대 리코. 리코 아까 말했듯이 로봇은 뭔가 애정이 안 가요. 그래서 다이너마이크. 엠, 아까 말했잖아요, 엠버. 아, 근데 로사도 뭔가 고민할 만했어. 릴리 대 레온. 레온은 뭔가 오락가락하긴 했어. 릴리 제가 써보고 싶고 레온도 써보고 싶어요. 그래서 레온. 미코 대 바이런. 바이런으로 재밌는 콘텐츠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바이런. 머, 모티스 안 좋은 기억이 많아서. <clears throat> 서지 대 맨디, 맨디. 맨디죠. 벨 대 척. 척으로는 많은 콘텐츠를 찍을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니타 대 메그. 음...
제가, 제가 이제 소환, 소환한 캐릭터를 좋아해요. 기타. 소환한 캐릭터. 아, 근데 맥스도 브롤볼에서 굉장히 재미를 많이 봤기 때문에 맥스. <clears throat> 아까 말했죠, 제가? 막 빠바바박 쏘는 거 좋아한다고. 뭐 윌로우 대 롤라. 윌로우는 뭔가 어 이제 그 뭘 쏴서 조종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재미있었어. 그래서 윌로우. 근데 도축이 뭔가 맞추기 팽이 제가 얻으면은 가장 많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팽. 엘프리모 대 메이지. 메이지가 이번 브롤패스 스킨인데 스킨을 사용해봤으면 모르겠는데 스킨을 사용할 수가 없어갖고 엘프리모 <clears throat> 육십사 강 아니 삼십 에? 마지막 보니 대 크롱. 보니. 이제 삼십이 강은 빨리 넘기겠습니다. 자, 이제 팔 강입니다. 팔 강. 켄지 대 드라코. 켄지만 보면 누가 생각이 나요. <clears throat> 누군지. 드라코는 제가 좋아하는 타입. 그래도 누가 생각나는 게 좋죠?
모대 파이퍼, 얘도 그거죠. 하지만 파이퍼가 제가 좋아하는 brawler 니까 셸리, 무조건 셸리. 팽 대 엠버, 이게 사실상 결승전이야. 제가 가장 써보고 싶었던 brawler가 팽이랑 엠버예요. 근데 그 둘 만났다. 이거는 그냥, 근데 팽이, 아, 엠버가 더 나을 것 같아. 전설이잖아. 셸리 대 파이퍼, 이것도 제이의 결승. 그래도 파이퍼. 이번에는 야, 이거 이것도 결승전인데 완전, 야, 완전 결승전. 하지만 저는 겐지. 자, 이제 결승전 파이퍼 대 겐지. 요거 한 번씩만 읽어볼게요. 뛰어난 솜씨의 초밥 요리사로서 현재 스타파크의 초밥집을 운영하며 평탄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자신의 과거에 대해선 좀처럼 드러나길 꺼립니다. 하지만 실은 켄지의 초밥이 너무 맛있어서 그의 과거 같은 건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우산으로 위장한 저격총으로 멀리 있는 적에게도 큰 피해를 줍니다. 특수공격으로 공중을 점프하며 수류탄을 떨어뜨립니다. 야, 둘 다 좋은데. 둘 다 너무 좋은데. 아이고. 안되겠다. 두 개. 파이퍼. 파이퍼. 탭, 아, 아, 켄지. 그리고 켄지. 자, 가봅시다. 돌려, 돌려, 돌림발.